Play this record as frequently as possible.
날씨 너무 좋다. 이제 나갈 겁니다. 갈매기가 많군. 날씨 완전 좋다.
우청의 힘.
이 클래식 카들은 돈 내고 찍는 건가?
왜 있는 거야? 투어 아니었을까?
Classic car 투어?
The blue umbrella sky.
락앤롤. 저 섬에 간다. 우리는 저 섬에 간다. 오늘은 타우랑가라는 데에 왔어요. 짜잔. 해수욕하는 애기들도 있네. 여기 제가 타고 온 배가 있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어요. 매. 저기도 있다, 저기도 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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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많다. 양, 양. 야생의 양을 발견했다. 양, 양. 우와. 양을 보기 위한 열정. 하, 다 똥이야. 왜 이렇게 똥을 많이 싸? 다 똥이야. 아, 힘들어. 아무도. 귀여워. 이건 양인가 보다. 매, 매. 난 양. 아. 매.
아리랑 스시는 뭐야? 또다시 외출을 감행하는 두 어린이. 우와, 바람 미쳤다.
This hot chocolate.
오늘의 저녁은 없습니다.
Uh, now it's a sweet part. That's good. Oh, you get the video and
아, 간다. 와, 비가 온다. 비, 비가 들이친다. 안녕. 무지개, 무지개. 아, 어우, 무지개. 우와, 바닷속에 무지개가 있어. 아, 네, 보일지도. 언제나 내가 아, 안 보여. 무지개.
Um, so she loves to run numbers and, and figure things out, but she is very energy or heart focused.
Okay. Yeah.
She, but I like it that she, if it's fun for you, then you can just combine both. You can like.
That's Michael. Mike.
픽서를 뿌리고 나서 마스카라를 해야겠다.
그릭 요거트, 과일, 바나나 베이글.
Uh, yep.
오락가락한 뉴질랜드 날씨. 우와, 여기 무슨 공원인지 지도를 봐야겠지만 공원이 왔어요. 왕. 비가 왔다가 비가 그쳤다가 오락가락 하다가 아휴. 나무가 너무 예쁘다. 문을 연 건가?
엄청 많이 주셨는데?
스파게티. 차력 현대? <laughs> 현대?
여기가 제일 잘 보인다. 들어가시는 오늘
안녕.